G80 차량 2대, 제네시스의 G80 차량, 제네시스 G80 차량, 제네시스 G80 차량, 제네시스의 G80 차량, 제네시스 G80 차량, 제네시스 G80 차량, G80 차량이고요.
G80 차량 준비했습니다. G80 차량 갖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차인시대 김팀장입니다. 금일은 이제 제네시스 G80 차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영상 보시죠. 금일 소개시켜드릴 차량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 상세 스펙 말씀드리면 제네시스 G80 3.3 AWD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이고요. 2017년 11월에 등록된 2018년식 주행거리 91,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AWD 4륜 추가됐고요. 스마트 센스 패키지 추가됐고요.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까지 추가된 차량으로서 신차 출고 금액이 무려 6,180에 출시됐던 차량입니다. 가장 중요한 저희 차인시대 판매 금액 3,050에 판매 중이니까 궁금하신 점은 저희 차인시대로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할부 구매 가능하시고요. 대차로 구매 가능하시고요. 지방에 계셔서 탁송으로 인도받고 싶으시다, 이런 것까지 다 가능하시니까 궁금하신 점 저희 차인시대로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 스펙에 3,050만 원이면 금액적으로 상당히 메리트 있는 금액이라고 생각하니까 궁금하신 거 언제든 연락 주세요. 지금부터 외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전면부에 보게 되면 제네시스 마크 들어가 있는데요.
뭐 변색이나 까짐 전혀 없고요. 그 밑으로 보게 되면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다 보니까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그 밑으로는 이제 스마트 센스 패키지 추가돼서 레이더 장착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보게 되면 헤드라이트 상태 보게 되면 백화 현상이나 변색 없고요. 투명도 아주 좋고요. 그 밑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전방 센서 자리하고 있고요. 밑으로는 LED 안개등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측면부 보게 되면은, 그리고 해당 차량은 저희가 입고 휠 복원을 4개 다 했기 때문에 휠은 뭐 거의 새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 타이어 상태 보게 되면 한 80% 정도 남아 있고요. 휠에는 기스 전혀 없습니다. 측면부 도장면 보게 되면 문콕이나 찍힘 있는지 보면 문콕이나 찍힘 전혀 없고요. 해당 차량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에 이제 스마트 센스 패키지 들어가다 보니까 사이드 미러에도 이제 around view 되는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 미러에는 이제 후측방 경보 시스템까지 들어간 차량입니다. 도장면 보게 되면 문콕이나 찍힘 전혀 없고요. 뭐 조그만한 기스들은 한두 곳 있는데 전반적으로 깨끗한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뒷타이어 보게 되면 60% 이상 남아 있고요. 휠에는 기스 전혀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면부 보게 되면 듀얼 머플러 자리하고 있고요. 이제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 이제 후방 센서 자리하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차량 전동 트렁크 들어간 모델입니다. 열릴 때 뭐 진동이 있거나 소음이 있거나 그러지 않고요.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보게 되면 대형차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 넉넉하고요. 골프백 3, 4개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만한 사이즈입니다. 네, 이제 반대쪽 도장면 보게 되면 문콕이나 찍힘 있는지 보면 정말 외관에는 진짜 기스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외관 상태는 지금 뭐 한 3년 좀 넘게 지났지만 그래도 외관 상태는 신차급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외관 설명 마치고요. 들어가서 실내 옵션 사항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운전석 시트 사용감 보여드리고요. 운전석에서 사용하는 옵션들 설명해 드릴게요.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운전석에 가장 많이 앉다 보니까 운전석 시트 상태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보시게 되면은 운전석 시트 조금의 사용감은 있는데 뭐 찢어짐이나 해짐, 변색 이런 부분은 없이 뭐 깨끗한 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운전석, 조수석 둘 다 전동 시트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운전석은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간 차량입니다. 그리고 밑으로 보시게 되면 렉시콘 사운드 들어간 차량입니다.
이쪽 보시게 되면 이제 계기판 밝기 조절하는 버튼, 주유구 트렁크, 차선 이탈, 후측방, 그리고 후석 커튼, 그리고 전자파킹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영상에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밑에 쪽으로 보시게 되면 주행거리 91,712km 주행한 차량이고요. 핸들 보시게 되면 블루투스 연결하는 핸즈프리 버튼 자리하고 있고요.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가능한 버튼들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수석 시트 보시게 되면 조수석 또한 전동 시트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조수석 시트 사용감 보게 되면 조금의 사용감은 있는데 뭐 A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블랙박스 2채널 장착되어 있고요. ECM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해보겠습니다. Around view 시스템 깔끔하게 작동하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밑으로 보시게 되면 비상 깜빡이 버튼, 그리고 제네시스 아날로그 시계 들어가 있고요. 프로토 에어컨 조절하는 공조기 버튼들 자리하고 있고요. 밑으로 보시게 되면 라디오 조절하는 컨트롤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으로 보시게 되면 USB 단자, AUX 단자 꽂아서 사용 가능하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까지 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기어 노브 보게 되면 제네시스 DH와 G80의 차이점이죠. 전자식 기어 노브 자리하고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그리고 오토 홀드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둘 다 열선 시트 3단으로 조절 가능하고요. 통풍 시트 또한 3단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밑으로 보시게 되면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카메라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이제 뭐 내비창 조절하는 버튼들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이제 앞자리 설명 마치고요. 뒷자리로 이동해서 뒷자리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뒷좌석에 탑승해 봤는데요. 제네시스다 보니까 뒷좌석에 이제 자동 커튼은 아니지만 수동 커튼으로 올려서 사용 가능하시고요. 뒷좌석 시트 사용감 보게 되면 진짜 사용감이 거의 없어요. 뒷좌석은 뭐 세차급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뒤에는 뭐 사람을 태우시지 않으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 이제 armrest에 보게 되면 이제 뒷좌석에 열선 시트는 양쪽으로 3단은 기본인데 해당 차량은 이제 컴포트 패키지 추가돼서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요. 이제 전동 시트까지, 뒷좌석 전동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후석 커튼 버튼 자리하고 있고요. 라디오 조절하는 컨트롤러 자리하고 있고, 이쪽 열게 되면 이제 USB 꽂아서 뭐 충전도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이제 실내 옵션 사항 마치고요. 나가서 총평해 드리겠습니다.
금일 소개시켜드린 차량 총평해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80 3.3 AWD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이고요. 2017년 11월에 등록된 2018년식 주행거리 91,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가장 중요한 저희 차인시대 판매금액 3,050에 판매 중이니까 궁금하신 점은 저희 차인시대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할부 구매 가능하시고요. 대차로 구매 가능하시고 지방에 계셔서 탁송으로 인도받고 싶으시다, 그것 또한 가능하시니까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저희 차인시대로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나가시기 전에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